안녕하세요. mindytv의 민디입니다. 공기업 공단 자소서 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NCS 직무기술서를 그걸 보시고 어떤 역량이 요구가 되고 어떤 자격증이 요구가 되는지 다 기술해 있습니다. 그것을 무조건 참고를 하세요. 그래야지 좀 어떻게 뽑아내고 뭘 뽑아내야 되는지 감이 오거든요. 여기서 만약에 경영 지원 파트다 라고 했을 때 경영 지원 업무는 도대체 어떤 것을 하는지 하는 일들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당장 본인이 입사를 할 때 어떤 일부터 해야 되는지 아셔야지 이제 직무에 적응을 잘 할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거기서 주로 요구되는 역량이 예를 들어 의사소통 능력이나 정리정돈하는 뭐 이런 능력들이 요구된다 라고 했으면 자기가 학교 생활이라든지 아니면 알바 경험이라든지 대외활동 경험 중에서 이런 의사소통 능력을 통해서 어떤 성과를 만들었고 또 그것으로부터 느낀 게 뭐고 그것을 어떻게 업무나 직무에 적용할 수 있는지 이걸 많이 물어봐요. 이게 저는 글의 패턴이에요. 첫째, 뭐 이 직무에서 요구되는 거는 이거고 그 역량을 또 어떻게 경험을 통해서 길렀고 그 경험을 구체적으로 이제 나열을 하면서 이 경험으로부터 얻은 것은 뭐다 라고 해서 결론을 나름대로 지으면서 그것을 이제 직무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, 저는 글의 패턴이 항상 이렇게 이어집니다. 이렇게 됐으면은 뭐 이게 하나의 자소서 글 패턴이 되겠죠. 저 같은 경우는. 두 번째 팁은 어떤 거냐면 지원 동기나 입사 후 포부를 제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회사 인재상, 회사의 최근 기사, 회사의 업계 동향, 혹은 회사 홈페이지의 비전, 그리고 목표, 이런 것들을 저는 캐치해서 자소서에 좀 녹여내라 라고 하는데요. 그거를 좀 녹여내야지 이 사람이 회사에 좀 관심이 있구나, 이 사람은 정말 여기 오고 싶어 하는구나, 이런 거를 어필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때 저는 좀 구체적으로 자기만의 경험을 끌어내서 적어주셔라 라는 거를 이제 추천드리는데, 그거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스펙이 조금 없으면은 좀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. 근데 정말 사소한, 예를 들면 근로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뭐 베스킨 라빈스에서 뭐 짧게 알바했던 경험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조금이라도 짧게라도 어쨌든 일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뽑아내셔가지고 그 자소서에 녹여내는 게 저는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어떤 경험이라도 정말 쓸모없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 자소서 틀에서, 스펙 틀에서 이제 남길 수 있는 부분은 다 남겨주셔라 라는 거고, 그렇게 이제 했으면은 그래서 나는 직무에서 어떻게 활용을 하고 어떻게 할 것이다 라는 거를 이제 적어주면 제일 좋고요. 포부 같은 경우는 장기, 단기, 뭐 중기 이런 식으로 딱딱 나눠서 시간 변화의 흐름대로 나눠서 하는 방법이 있고, 시간이 뭐 5년, 10년 이런 후에 자신의 비전들을 이제 자소서에 녹여내시면 좋은데, 한 분야에서 뭐 전문가가 되고 싶다 하면은 그 전문가에 요구되는 자격증이나 아니면 어떤 직무 역량이나 어떤 직무 경험들을 나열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자신만의 미래나 비전을 많이 보거든요. 왜냐면 다 똑같이 입사를 하되 어떤 사람이 될 거냐, 그래서 회사에 어떻게 기여할 거냐, 이거를 많이 물어봐요, 입사 후보에는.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, 자신의 장단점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워크넷 그 직업 훈련 사이트가 있어요. 거기서 자기가 잘하는 거 못하는 거가 나오는 직업 유형 검사나 뭐 직업 선호도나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참조해서 장단점을 이렇게 적어주시고, 단점 같은 경우는 보통 다 비슷비슷해요. 근데 그걸 어떻게 직무에서 활용을 할지 그거를 많이 물어보는데, 뭐 단점은 누구나 다 거절 못하는 거, 누구나 다 생각이 많은 거, 일의 마무리를 짓지 못하는 거, 뻔한 거는 사실 지양해주는 게 제일 좋고요. 뭐 자기가 진짜 단점이다 하면은 그걸 어떻게 극복하고 어떻게 극복하고 있는지 진행 중인 상태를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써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성장 과정, 이 성장 과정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성장 과정은요, 주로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경험들 중에서 가장 크게 영향력을 미쳤던 사람이나 뭐 사건이나 이런 것들을 끄집어내서 저는 그걸로 이제 풀어가는 식으로 자소서를 조금씩 이렇게 변형을 하는데, 그거는 사람마다 다를 것 같고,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어떤 것이 자기한테 큰 영향을 미쳤는지, 뭐 책의 한 구절이라도 좋아요. 뭐 사자성어도 괜찮고 명언도 괜찮고, 거기에서 자신만의 가치관이나 생활 신조나 영향력을 끼쳤던 그런 문구들, 그런 것들을 좀 언급하시고, 이렇게 해서 나는 계속 이런 걸 기르고 그래서 지금의 나가 됐다라는 걸 이제 보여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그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그거를 또 어떻게 직무에 영향을 미치고 직무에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는지 그걸 많이 물어보니까요. 그렇게 보시고요. 잘 쓰는 그 명언들이나 아니면 사자성어를 정리해서 드릴 테니까 인스타 팔로우 무조건 해주시고 하신 분들한테 드리고요. 요즘에 이런 분들이 많아요. 그냥 팔로우하고 받고 바로 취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런 분들을 다음에 제가 제한하도록 X 칠 거니까 네, 그렇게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